오늘 저는 무엇을 버려야 하는가라는 주제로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예, 먼저 요나서 일 장 사 절에서 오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큰 바람을 바다 위에 내리심에 바다 가운데에 큰 폭풍이 일어나 배가 거의 깨지게 된지라. 사공들이 두려워하며 각각 자기의 신을 부르고 또 배를 가볍게 하려고 그 가운데 물건들을 바다에 던지니라. 그러나 요나는 배 밑층에 내려가서 누워 깊이 잠이 든지라. 아, 제가 단장에서 말씀을 전한 지가 한 십여 년 전 <laughs> 일인 것 같습니다. 그때 남집사들이 이렇게 설교 배정을 받아서 한 번씩 돌아가면서 했던 기억이 나고요. 어, 우리 고 민관현 집사님을 소환하면 그때 제가 딱 하나 기억나는데, 어, 시작은 미약하나마 끝은 창대하리라, 그런 말씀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어, 한 십여 년 만에 이 자리에 서니까 <laughs> 네, 떨립니다. 어, 입이 마르고요. 그래서 제가 가끔 물도 마시겠습니다. 떨리는 마음 부여잡고 한번 준비했던 말씀을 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족하더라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아, 본문을 보면 여러분들께서 혹시 또 요나 얘기인가 하는 생각을 하실 겁니다. 아, 그러나 저는 오늘 요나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것은 아니고요. 아, 요나와 같은 배를 탄 사람들의 모습을 통하여 우리의 삶을 돌아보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요나는 <clears throat> 어, 다메섹으로 가라는 여호와의 말씀을 거역하고 어, 욥바로 내려갑니다. 그래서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타지요. 그때 여호와께서 큰 바람을 바다 위에 내리심으로 바다 가운데 큰 폭풍이 일어났습니다. 예, 그리하여 요나가 탄 배는 이리저리 파도에 밀려 떠밀려가며 또 큰 파도에 부딪혀 배가 거의 깨지게 되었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때 사공들은 <clears throat> 각자의 신을 부르며 살려달라고 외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내리신 폭풍 앞에서는 아무 소용이 없었습니다.
그리하여 그들은 자신들의 목숨을 살리기 위해서 그들이 가지고 있는 물건들을 하나씩 던지기 시작합니다. 배를 가볍게 해서 배를 안전하게 운행하기 위해서 그랬던 것입니다. 어, 이 그림을 한번 보면 여러분 보통 배로 어디 뭐 섬을 간다든지 이렇게 이동할 때는 사실 많은 짐들을 가지고 타지 않습니까? 어, 이들이 어, 배 가운데 있는 것들을 버렸다고 했는데 음, 무엇을 버렸을까요? 어떤 사람은 고기를 잡기 위한 도구들을 가지고 탔을 것이고 또 어떤 사람은 농사에 필요한 농기구들을 사서 가지고 갔을지도 모릅니다. 또 어떤 사람은 생활에 필요한 물건들을 아마 사서 가지고 갔었겠죠. 또한 거기에는 양식과 곡식들, 이들이 가지고 있던 것들이 정말 소중했습니다. 하나같이 정말 소중한 물건들이었겠죠. 하지만 가장 소중한 것을 지키기에 그들은 조금 덜 소중한 것을 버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들은 가장 소중한 것, 바로 하나뿐인 생명을 지키기에 배를 운행하는데 꼭 필요한 최소한의 것만 남기고 모든 것들을 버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들이 목숨을 살리고자 하는 그 간절함이 그와 같은 행동을 할 수 있게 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가장 소중한 것은 무엇입니까? 구원받을 영혼, 영원한 생명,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거할 저 아름다운 천국, 이곳보다 소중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이 소중한 내 영혼을 지키기에 우리는 오늘 무엇을 버려야 할까요? 그것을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생각하는 것은 위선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 삼 절, 그들이 말하는 바는 결코 그들이 말하는 바는 행하고 지키되 그들이 하는 행위는 본받지 말라. 그들은 말만 하고 행하지 아니하며. 여기서 그들은 사두개인들과 바리새인들을 말합니다.
위선이란 겉으론 착한 채 하는 것, 그러나 속으로는 악이 가득 찬 것, 즉 말해서 겉과 속이 다른 것, 말과 행동이 다른 것, 또한 장소에 따라 다른 모습을 보이는 것, 사두개인들과 바리새인들처럼 겉으로 드러내기를, 드러내놓기를 좋아하는 것, 다 위선 아니겠습니까? 저는 성경의 대표적인 위선자로 가롯 유다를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말씀, 어느 날 한 여인이 값비싼 향유를 예수님의 발에 붓고 자신의 머리카락으로 예수님의 발을 닦습니다. 그 여인을 향해 가롯 유다는 말합니다. 왜 비싼 것을 허비하느냐? 팔아서 가난한 자들을 구제하면 좋았을 것을 이라고 나무라던 유다의 마음은 위선으로 가득 찼던 것입니다. 실상은 팔아서 자기 주머니에 넣고자 하는 마음이 가득했었지요. 결국 유다는 예수님을 배반하고 사망의 늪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도 앞에서는 자신의 재산을 팔아 헌신하는 모습을 보였지만 뒤로는 재산을 감추는 위선적인 모습을 보임으로 결국은 죽고 말았습니다. 미국에서 조사한 내용인데요. 초신자들이, 초신자들이 교회를 떠나는 이유를 조사해 보았습니다. 그 응답의 이십이 퍼센트가 성도들의 위선 때문이랍니다. 예수님께서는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의 진실된 모습, 한결같이 사랑이 넘치는 모습을 보고 우리의 이웃이 하나님께 돌아올 뿐만 아니라 우리도 그리스도를 닮는 삶, 그리스도에게까지 자라나는 믿음을 갖게 되시기를 이 시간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 탐심입니다. 창세기 이십 장 십칠 절에 있는 말씀, 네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네 이웃의 아내나 그의 남종이나 그의 여종이나 그의 소나 그의 나귀나 무릇 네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
탐심은 무엇입니까? 탐심은 다른 사람의 소유를 갖고 싶어하는 차원을 넘어 시기하는 마음이며 자신에게 없는 것을 다른 사람이 가진 데 대해 분개하고 불평에 사로잡히는 마음이라고 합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십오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에게 이르시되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하시고. 예, 누가복음 십이 장 십오 절에 있는 말씀이고요. 그 뒤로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신 다음에 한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clears throat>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한 부자가 있었습니다. 큰 부자였습니다. 그런데 이 부자의, 부자가 농사를 짓는데 아주 풍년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부자가 걱정에 빠졌습니다. 이 곡식을 어디에 쌓아둘 것인가? 그래서 더 큰 창고를 다시 짓고 거기에 쌓아두기로 합니다. 그리고는 스스로에게 말하지요. 이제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리라 라고 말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그 부자에게 말씀하십니다. 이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이 모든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풍족한 것을 다른 이에게 나눠주지 않고 혼자만 잘 먹고 잘 살겠다고 한 이 부자는 탐심으로 가득 찬 것입니다. 이 사람처럼 탐심은 세상 물질의 유혹으로부터 벗어나지 못하게 하기 때문에 우리는 버려야 합니다. 결국 하나님 앞에 큰 죄인이 되게 함으로 탐심을 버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성경의 탐욕으로 인해 나병, 즉 문둥병에 걸린 사람이 있습니다. 누구죠? 예, 엘리사의 사환 게하시입니다. 문둥병으로부터 나음을 받은 나아만 장군이 엘리사에게 감사의 선물을 주고자 하지요. 그러나 엘리사는 받지 않았습니다. 그것을 이 사환 게하시가 자기의 것으로 가로챕니다. 그래서 결국 본인뿐만 아니라 그 나아만 장군이 걸렸던 나병, 문둥병이 본인뿐만 아니라 자손까지 걸리게 되고 맙니다. 십계명에서까지 내 이웃의 것을 탐내지 말라고 하신 것을 보니 사람은 남의 것을 탐하는 성정을 가지고 태어나나 봅니다.
이러한 것을 잘 아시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탐심을 물리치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세상 물질보다 더 소중한 영원한 생명을 얻도록 하시기 위함이 아니겠습니까? 골로새서 삼 장 오 절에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탐심은 우상숭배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이십사 절에 있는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 하나님보다 재물을 더 사랑하고 우선순위에 둔다면 곧 우상을 섬기게 되는 것입니다. 우생, 우상 숭배자는 결코 천국을 얻지 못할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육 장 십 절에 있는 말씀을 예, 보겠습니다. 도적이나 탐욕을 부리는 자는 부리는 자나 술 취하는 자나 모욕하는 자는 자나 속여 빼앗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리라. 탐욕을 부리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고 고린도전서 육 장 십 절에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성도들이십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탐심을 버려야 합니다. 세 번째 더러운 말입니다. <clears throat> 에베소서 사 장 이십구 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예, 사도 바울은 우리가 해야 할 말과 하지 말아야 할 말을 구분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버려야 하는 더러운 말은 무엇이 있을까요? 더러운 말에는 많은 것들이 있겠지만 저는 그중 모욕을 주는 말을 버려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상대방에게 모욕감을 주는 말.
대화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상대방을 존중하는 것입니다. 상대의 삶과 인격을 존중하는 것이 대화의 기초입니다. 그런데 상대방에게 모욕적인 말을 한다면 대화를 할 수 없게 되는 것이겠지요. 모욕적이란 말은 어떤 것일까요? 모욕적인 말이란 상대방을 욕하거나 멸시하거나 조롱하는 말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이십이 절에서 예수님께서도 욕하거나 멸시하는 것이 큰 죄가 된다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잘 아시다시피 라가는 유대인들의 욕이라고 하지요. 욕하고 미련한 놈이라고 멸시하는 사람은 심판을 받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의 창조작품 아닙니까? 하나님의 창조작품인 사람을 욕하고 조롱하고 멸시하는 것은 사람을 만드신 하나님을 모욕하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이런 사람은 심판을 받게 된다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의 말은 사람을 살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하는 힘이 있기에 우리는 언제나 절제된 언어를 사용하여야 합니다. 요즘에 초등학교 교사 그 스스로 목숨을 끊는 일 때문에 사회적 이슈가 됐는데요. 이렇게 스스로 목숨을 끊는 사람들 중에 모욕적인 말이나 멸시를, 멸시하는 말을 들은 사람들이 많이 있다고 합니다. 직장 상사가 후배들을 무시하는 그런 말, 또 학부모가 교사에게 갑질하는 그런 언어, 이런 것들이 사람들을 힘들게 합니다. 우리는 우리 삶 속에서 그런 부절제한 언어를 사용하지 않는 모두가 되기 바랍니다. 우리의 언어가 변화되면 우리의 마음도 변화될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닮은 삶으로 변화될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네 번째, 미워하는 마음입니다. 요한일서 삼 장 십오 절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형제를 시작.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라고 이렇게 말을 많이 합니다. 이 말은 듣기에도 좋고 말만 해도 기분이 좋아집니다. 우리는 사랑의 공동체인 교회 안에 속해 있습니다. 그 교회에 속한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것은 너무도 당연합니다. 내가 먼저 교인을 또한 이웃을 사랑하지 않고서 사랑하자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내가 먼저 이해하고, 내가 먼저 배려하고, 내가 먼저 용서하고, 내가 먼저 남을 도와주고, 내가 먼저 사랑할 때 우리가 서로 사랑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이라고 성경은 분명하게 말합니다. 형제를 미워하면서 하나님을 사랑하기, 사랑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미워하면서 사랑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또한 형제를 미워하는 것은 살인하는 것이라고 성경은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누군가를 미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미워하는 마음을 버려야 합니다. 미워하는 것은 살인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거짓말을 하고 살인하는 자가 결코 영생을 얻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제 말씀을 마치면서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은 아들을 버렸습니다. 모세는 왕의 자리를 버렸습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 시민권을 버렸음을 여러분 잘 아십니다. 또한 예수님의 제자 중에는 예수님께서 부를 때 그물을 버리고, 즉 직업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른 사람도 있고, 또한 예수님께서 부르실 때 아버지를 버리고, 즉 가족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른 사람도 있습니다. 왜요? 영원한 생명을 얻기에 그랬던 것입니다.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위해 무엇을 버려야 할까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나는 너를 위해 내 목숨을 버렸는데 너는 무엇을 버렸느냐?
성경에 버려야 하는 것들이 많이 기록되어 있지만 저는 이 시간 네 가지, 즉 위선, 탐심, 더러운 말, 미워하는 마음, 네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은 다를 수 있습니다. 각자가 또한 버리기 어려운 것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이든 우리는 버리는 것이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어쩌면 사공들과 같은 살고자 하는 간절함이 없기 때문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버리면 하나님께서 채워주실 것입니다. 선한 말을 버리면, 아, 더러운 말을 버리면 선한 말, 칭찬하는 말로 채워주실 것입니다. 위선을 버리면 정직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으로 채워주실 것입니다. 탐욕의 정신을 버리면 만족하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채워주실 것입니다. 미워하는 마음을 버리면 사랑하는 마음으로 채워주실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우리가 간절히 구하면 성령 하나님께서 그렇게 해 주실 것입니다. 가장 소중한 것, 영원한 생명을 얻는 일에 방해되는 모든 것들을 버릴 수 있는 우리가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하며 이 시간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들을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하나뿐인 목숨을 우리 죄인들을 위하여 내버린 예수 그리스도의 참사랑을 이 시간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하나님 진실된 믿음을 허락하사 우리가 영원한 천국을 바라보며 그곳에 가기 위해서 덜 소중한 것들을 버릴 수 있는 그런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게 꼴지어지는 아름다운 삶 되도록 성령 하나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